그리고 두 번째는 옆에 보면은 저희들이 사물함이 있습니다. 요거는 보조 사물함이라 그래가지고, 어, 가운데는 기저귀, 요쪽에는 뭐 체온계, 요쪽에는 물티슈. 그래서 언제든지 쉽게 뽑아가지고 애기한테 쓸 수 있다는 거죠. 사실 요걸 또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사물함을 따로 구매하고 기저귀 갈이대를 따로 구매하고. 근데 저희 제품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. 하나 갖고 다 구매해서 쓸 수 있고 또 애기 케어도 가능하고요. 자, 이런 부분이 있고요. 벌써 두 가지 정도 기능을 말씀드리고, 자, 이쪽에 아, 밑에, 밑에 보시면은 저희들이 지퍼가 두 장, 두 개 딱 달려 있어요. 그죠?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보통 앞쪽에도 구멍이 있지만 앞쪽에 물건을 넣으려 그러면 이 안쪽까지는 넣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희들 옆에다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거는 밑에 사물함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, 예, 했고, 밑에는 이렇게 저희들이 매트를 하나 더 깔아놨습니다. 그래서 안쪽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써놨습니다. 일반 뭐 제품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아기가 어느 정도 컸을 경우에는 뭐 장난감 같은 거 넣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보관하기 편리하게 만들었고, 지퍼가 두 개이기 때문에 편한 쪽에 열고 편한 쪽에 닫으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퍼 기능도 있고요, 보조 사물함 기능도 있고, 본 사물함 기능도 있고, 이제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.